2026 EBS 수능특강Q 미니모의고사 수학2 12회. 자, 1번. 분모가 0으로 가고 있으니까, 자, 이거 인수분해하면 지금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 있는 거죠? 당연히 그럼 여기도 x 플러스 2가 있고 x 마이너스 알파가 있겠다. 오, 0분의 0 되는 거 지울 거고요. X자리에 마이너스 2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4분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알파니까 우리 부호 싹 다 바꾸고 갑시다. 이거는 지금 답이 2분의 3이었던 거죠. 슥슥 약분하니까 2 플러스 알파는 6이 되어서 알파가 얼마 되는 거야? 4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아, 저 분자에다가 쓸까요? <laughs> 이거 x, 아, 알파가 4가 되는 거니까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이 되어서 a는 마 2, b는 마 8 둘이 곱하니까 답은 얼마? 16. 2번 최고차항 계수가 소수인 자연수 a, a가 그러니까 소수라는 얘기야 지금. 다항함수 fx인데 x가 x 4제곱분의 fx가 0이라는 얘기는 fx는 그쵸 몇 차인지는 모르겠는데 끝나는 게 지금 몇 차로 끝나니? 삐리리 8x 이렇게 끝날 거야. 오, 근데 우리는 아무튼 아, 여기 나와 있네요. 몇 차인지. Fx equal 0의 근이 음, 아, 정, 음이 아닌 서로 다른 세 정수, 세 정수 그랬으니까 3차란 얘기죠. 아, 그러니까 ax의 3승 플러스 bx 이렇게 쓸 수 있겠다. 더하기. 자, 그럼 여기다 한번 다시 써볼게요. Fx는 지금 최고차항 계수는 모르겠고, x로 묶을 수 있다. X 괄호 열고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8 이렇게 쓰는 거니까 어디 보자. 근데 서로 다른 세 정수 그랬단 말이야. 그럼 곱해가지고 8 나오는 수 찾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 하나는 0 나와 있는 거고요. 이해가죠? 오, 그러니까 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이거지. X 곱하기, 그치? Ax 플러스 4, 아, 마사죠? <laughs> 마사 ax 근이 양수여야 되니까 마사라고 쓴 겁니다. A가 지금 양수, 소수니까 양수입니다. x 마이너스 2, 그럼 8 만들 수 있는 거잖아. 맞습니까? 또는 x 괄호 x 마이너스 4에다가 또는 뭐 ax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겠죠. 생각 괜찮나요? 1 곱하기 8도 있으니까 한번 써볼까요? Ax 마이너스 1에 또는 이거는 말이 안 되네. 그치? A분의 1이라고 하는 건 A가 소수인데 정수근이 아닌 거잖아. 아, 이수근 말고 정수근 x-1 <laughs> 죄송합니다. x 8 이렇게도 쓸 수 있는 거죠. 된 거 괜찮죠? 오케이. 자, 그러면 맞춰가지고 이제 A가 정수가 나오게 하면 되는 거니까. 자, 이거 근 구해봤더니 x는 얼마인 거야? X는 지금 0이거나 a분의 4이거나 2이거나 된 거 괜찮습니까? 그러면 <clears throat> 근의 세근의 아, 잠시만요. 아, A가 정수인 거니까 정수면서 소수인 거니까 A가 될 수 있는 수는 얼마밖에 없는 거야? 지금 2밖에 없다. 된 거 괜찮죠? 그러면 A가 2가 들어가면 여기 근이 얼마가 돼? 2인데 서로 다른 세 정수근이란 말에 틀렸어. 그치? 이거는 버려. 자, 그 다음 이거는 0이거나 4이거나 A분의 2 갈 건데 이때 A가 2가 되면 여기는 얼마? 1이 되면서 서로 다른 세 정수근 만족하는 거죠. 그래서 A는 2 만족했고요. 자, 그 다음 맨 마지막 내려갑니다. X가 0이거나 1이거나 5, A분의 8인데 역시 A에 정수 들어가가지고 소수가 들어가서 이 답을 정수로 만들 수 있는 A는 2밖에 없죠. 그럼 이거는 약분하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4가 되는 거니까 바로 위식하고 같은 답이 되는 거죠. 이해갑니까? 아, 그럼 결론적으로 fx는 식 어떻게 나왔다는 얘기야? X 곱하기 x-1 곱하기 2x-8이니까 2 곱하기 x-4 이렇게 써 있었다. 그 말하고 같은 얘기죠. 문제는 a 더하기 f5 그랬으니까 f5 들어가면 5 곱하기 4 곱하기 2 곱하기 1 얼마입니까? 바로 40. 문제는 둘이 더해라. 42 답으로 나오겠습니다. 3번 갈게요. 자, 다음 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거를 만족할 때 f prime 2의 값을 구해라. 근데 x자리에 2 들어가 보면, 자, x 대신에 2 대입하면 0은 3f2 마이너스 8 플러스 2니까 는 넘어가면 6. 따라서 f2가 얼마라는 거야? 2 되는 거죠. 양변에 x 대신에 2 들어가면 0 equal 0 되는 거 괜찮나요? 뭐 하려고 내가 저거 <laughs> f prime 2 구할 건데 f prime x는 f prime 2부터 그냥 2라고 써도 되겠다. 그쵸? 넘길 거니까. F prime 2는 어떻게 넘길 거야? x가 2가 아닐 때 되는 거 괜찮죠? 모든 다항함수니까 이거는 반드시 연속이었어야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다 이용하려고 이거 분의 3fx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x 된 거 괜찮나요? 자, x자리에 2 들어가니까 무슨 꼴을 만족하는 거야? 0분의 0꼴 만족하고 우리 f2가 2라는 거 확인했으니까 로피탈로 그냥 바로 미분해도 되겠죠? 3f prime 2 마이너스 4x니까 8 플러스 1 된 거 괜찮습니까? 와우, 이게 누구였냐면 f prime 2였거든요. 자, 넘기고 넘기니까 f prime 2는 7이 되어서 f prime 2 답은 얼마? 2분의 7 되겠다. 4번. 자, 요거는 우리 어떻게 풀어? 그쵸? x분의 2를 t라고 치환할 겁니다. 그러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가면 t는 어디로 가? 0 플러스로 가겠죠? 그러면 x 대신에 t분의 f의 2 플러스 3t 마이너스 21은 f2라고 나와 있으니까, 오, 분모가 0으로 갔으니까 분자도 0으로 가야만 f2라는 값이 나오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어디 0 들어가니까 f3, <laughs> f2는 21. 잠깐만. <laughs> F2는 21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이 값이 지금 21이라고 나온 겁니다. 오, 그럼 저 위에다가 한번 대입해 보려고. F2 들어가니까 16 플러스 4a 마이너스 10 플러스 b는 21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디 4a 플러스 b는 6 넘어가니까 15 되는 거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이거 로피탈로 미분되는 거니까 f prime 2 되는 건데 3 밖으로 나오고요. 그 값이 지금 21과 같다라고 써 있는 거죠? 그러니까 f prime 2는 얼마? 7이다. 자, 그럼 저 위에다가 내가 이거 잠깐 미분하고 씁니다. f prime x는 6x의 제곱 플러스 2ax 마이너스 5 되는 거니까, 자, 거기다가 2 대입하면 6, 4, 24 플러스 4a 는 7 넘어가니까 5 넘어가니까 12 되겠습니다. 따라서 a는 얼마? 마이너스 3 될 거고요. 바로 밑식에 마이너스 12 넘어가는 거니까 b는 얼마? 27 되겠네. 문제는 a하고 b를 더해라. 얼마? 24 되겠습니다. 5번. 자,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와 상수 p에 대하여 gx를 가만히 봐봐. Fx 빼기 f prime p x 마이너스 p 마이너스 fp. 뭐야 이거 지금.
Fx 위에 있는 p, fp에서의 접선하고 누구하고 f하고 지금 계산한 거 빼서 그 차함수를 gx라고 둔 거잖아. 근데 g2는 0이다 라는 조건이 하나 예쁘게 주어져 있고요. 그 위식에다가 내가 g, p 집어넣을 거야. 그럼 fp 마이너스 괄호가 0 되는 거죠. 빼기 fp니까 얘도 얼마가 되는 거야? 0 되는 건데 그게 지금 아까 fx하고 누구하고 그 직선하고의 뭐였어? 교점이었잖아. 접점이었죠. 접점 p가 되는 거 괜찮나요? 와우. 그러니까 gx는 내가 뭐라고 쓸 수 있다는 거야? x-p의 완전 제곱 곱하기 x-2라고 쓸 수 있다는 얘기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게다가 fx는 0하고 1에서 극값을 가질 때 그랬으니까 f'x를 우리가 뭐라고 써? 3, x, x-1이니까 3x제곱 마이너스 3x라고 쓸 거고요. Fx 자체는 뭐라고? 잠깐만요. 이거 잠깐 지울게요. Fx는 자, 적분하게 되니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3 x의 제곱 플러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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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만 써도 돼. 왜냐하면 gx가 누구랑 같다고 했냐면 지금 fx에서 쟤를 뺀 거니까 x 3승 마이너스 2분의 3 x의 제곱 플러스 나머지 뭐 그 접선하고의 관계식은 안 써도 돼. 내가 누구 구할 거니까 p 구할 거니까 궁금한 것만 구하자고. 근과 계수의 관계로 구할 거거든요. p가 두 개니까 2p 플러스 2는 근과 계수의 관계 2분의 3 된 거 괜찮죠? 2p는 마이너스 2분의 1 되는 거니까 p는 얼마? 마이너스 4분의 1 답이다. 6번. 자, K가 점 0, K에서 이 곡선에 그을 수 있는 접선의 개수. 우리 접선의 개수는 접점의 개수로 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분하면서 t 집어넣어가지고 바로 접선의 방정식 만들라고. 그러면 3t제곱 마이너스 12t 플러스 9에 x 마이너스 t에 플러스 t 3승 마이너스 6t 2승 플러스 9t 마이너스 3. 얘가 누구 지나간다고? 0, k 지나간다고. 그래서 그 t가 뭐야? 그치, K하고 T가 만나는 그 점이 바로 접점의 개수면서 곧 접선의 개수가 될 거라고. X자리에 0 들어가니까 이거 전개하면서 계산하면서 마이너스 2t의 3승 플러스 6t의 2승 마이너스 3 된 거 괜찮나요? 자, 그래프 그리려고 요거 미분할 겁니다. 마이너스 6t제곱 플러스 12t는 0 되는 극값을 찾았더니 t가 0일 때하고 2일 때. 다시 말해서 이 그래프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질 거고 0일 때, 자, 0일 때는 함수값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3이었네요. 2일 때, 자, 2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16 플러스 24, 21 계산하니까 얼마야? 5 되는 거다. 이때 함수값이 지금 5라는 얘기야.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식으로 누가 지나갈 때, y는 k가 지나갈 때 결국은 밑에서 자, <laughs> 그냥 그래프 그려줘야겠다. 말이 너무 빠른가? 빨리 익숙해져라. 자, <laughs> 이거 K축입니다. 마이너스 3하고 5가 있는데 K가 밑에서부터 쭉쭉쭉쭉 올라와. 그럼 마이너스 3이 되기 전에는 몇 점에서 만나? 한 점에서 만나고 있죠? 오, 어떻게 만나? 이렇게 지나갈 거니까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난다고. 마이너스 3이 되는 순간 두 점에서 만나고요. 5가 되는 순간도 두 점에서 만나고요. 5보다 커져도 한 점에서 만나고요. 그 사이에서는 세 점에서 만나고요. 되는 거 괜찮습니까? 문제가 뭘 물어봐? FK는 K는 P, Q에서 불연속이다. P 더하기 Q를 구해라. 얼마? 얘가 P가 될 거고요. 얘가 Q가 될 거죠. 답은 얼마? 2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7번 2차 함수 fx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1에서 2까지 적분 범위가 똑같습니다. 적분 변수도 다 똑같고요. 근데 여기를 가만히 봐봐. 오, 근데 앞에 있는 x제곱 플러스 x를 미분했더니 2x 플러스 1이 된 거야. 그러니까 저 식은 누구를 미분해서 써놓은 거냐면 이렇게 생긴 거. X제곱 플러스 x 곱하기 fx를 한 번은 뒤에 거 미분 곱하기 앞에 거 그대로, 앞에 거 미분 곱하기 뒤에 거 그대로 써놓은 거였다고. 이렇게 돼 있는 식을 지금 저기다 이렇게 늘어놨던 거야. 그지? 그러니까 뭐 직접 대입해가지고 지저분한 식을 풀다 또 틀리는 것도 여러분의 몫이니까 <laughs> 알아서 하시고요. 이런 거 자꾸 눈으로 볼 수 있게 연습합니다. 재밌죠? 자, 그렇다면 이거 적분하면 그대로 미분 벗기기만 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오, 아, 답이 오라는 게 아니고, 아, 진짜 감탄사 좀 바꿔야지. 대박. 아, 너무 재미없다, 그치? 대입하니까 얼마 되는 거야? 6 F2 마이너스 F1, 아, 2F1 되는 거죠? 그 값이 얼마인 거야? 마이너스 12. 그러면 F1 먼저 쭉 들어가니까 얼마 돼버려? 오, 0 되는 거 확인이 됐고요. 자, 그럼 F2는, 자, 이거는 약분해가지고 이렇게 써놓을게요. 그러면 2 들어가니까 얼마야? 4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 플러스 a는 마이너스 2 되는 거니까 a 값은 얼마더라? 4 나오더라. 근데 문제가 뭘 물어본 거야? 1에서 4까지 fx dx 그랬습니다. 근데 요거 집어넣으면 여기가 5x, 여기가 4. 다시 말해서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4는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4 아닌가요? 와우. 그럼 이렇게 생긴 거 근이 지금 나와버린 거잖아. 2라고 4. 그럼 우리한테 구하라는 거는 이거의 적분값이니까 마이너스 달고 넓이 구하면 끝나겠네. 6분의 최고차항 계수는 1이고요. 간격의 세제곱 하나 둘 셋 되는 거 괜찮죠? 쓱 약분하니까 답은 얼마? 마이너스 2분의 9. 2번이 답이다. 8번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 fx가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요게 성립한대. 오, 그러면 이 2차 함수 fx는 내가 어디까지 유추해 볼 수 있어? x의 제곱 플러스 c 할 수 있죠. 왜냐면 적분 범위가 지금 절대값은 같고 부호만 다른 요 범위 내에서 적분했더니 답이 0 나온 거잖아. x 곱해가지고. 그러니까 홀수차만 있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자, 근데 그 밑에 있는 문제는 그러면 짝수차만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2배 integral 0에서 1까지 x의 4제곱 플러스 cx 제곱을 적분해라. 그 말하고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5분의 12. 자, 그러면 적분하면서 그냥 1 대입합니다. 5분의 1 더하기 3분의 c는 5분의 6, 5분의 6은 5분의 1 더하기 1 되는 거 맞나요? 5. 따라서 c는 얼마? 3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문제는 자, 이렇게 써 있어. limit x가 1로 갈 때, 자, 보기 좋게 또 오늘 친절해 봅니다. 적분한 거가 large fx 마이너스 large f1이라고 한다면 이건 large f'1의 정의가 되는 건데 그거는 f1과 똑같죠. 오, 그럼 f1은 1 플러스 c 되는 거 아닙니까? 답은 얼마겠어? 4이다. 4이다. 칠성 4이다. 자, 9번 3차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laughs> 욕하지 않죠? <laughs> 내가 안 들리니까 상관없죠. F'x가 이건데요. 자, 나 조건에서 우리가 읽을 수 있는 게 뭐죠? F0은 1이다. F'0은 마이너스 1이다. 그렇다면 A 값은 마이너스 1이다를 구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적분해가지고 바로 구할 수 있겠는데 fx는 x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x f0은 1 되는 거 괜찮나요? 와우, 인수분해 된다. 뒤에 있는 식이 x 마이너스 1이니까 앞에 있는 식은 x제곱 마이너스 1. 그럼 요거의 완전제곱 x 플러스 1 되는 거 괜찮죠? 와우, 너무 쉬운데?
마일에서 뚫고 0에서 퉁쳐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생긴 이 부분의 지금 넓이를 물어본 건데 우리 또 이거 공식 갈 수 있잖아. 얼마분의 12분의 최고차항 절대값 1 간격의 4제곱 되는 거 괜찮나요? 거기다 얼마 곱하라고? 30 곱하라고. 그러면 여기는 10 남겨놓고 3, 2, 6, 22 이렇게 없어지면 답은 얼마? 40 되겠습니다. 마지막 10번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PQ의 시각 T에서의 속도가 지금 각각 주어져 있고요. T가 0일 때 위치가 0일 때 위치니까 처음 위치 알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자, 첫 번째 거 XP라고 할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6T 얘는 원점. 자, 그 다음에 XQ 구할게요. 2t의 제곱 마이너스 12t 플러스 15. 근데 문제가 t가 0보다 클 때 둘이 알파하고 베타에서 만난대. 갖다 놓고 풀어야 되겠네. 그럼 3t제곱 마이너스 18t 플러스 15는 0 되는 거니까 인수분해하면 5, 1 마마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알파는 1, 베타는 5 이렇게 지금 나온 건데 문제가 뭐래? 알파에서 베타까지 PQ가 움직인 거리. 그런데 움직인 거리는 어차피 절대값 속도적분이니까 저 위에 있는 속도를 바로 그래프 그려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직선으로 나왔을 때는 넓이 구하는 게 훨씬 빠르니까. 그쵸? 얘는 이렇게 내려갈 거고요. 여기가 3에서 한번 만나고 얼마야 지금 5까지 그랬으니까 여기에 5가 있다 합시다. 그럼 어디서부터야? 1에서부터. 어머나 직선인 거잖아. 1일 때 지금 함수값이 1,4 되는 건데 어차피 저거 갖다가 이렇게 뜯어다 붙여도 되는 거죠. 그럼 이 넓이 얼마입니까? 4, 2, 8. 그게 이제 S1 될 거고요. 자, 두 번째 그래프는 증가함수네요. 네, 얘도 이렇게 이제 올라갔다 합시다. 그러면 여기가 3 될 거고요. 마이너스 12에서 갈 건데 어디까지 갈 거야? 5까지 갈 거고 1에서부터 그 말인데 <laughs> 그림 거시기 하지만 그림에 신경 쓰지 않죠? 우리는 이 간격이 2라는 거 지금 알고 있으니까 아, 그렇다면 뜯어다 붙여도 되는 거죠. 자, 1일 때 함수값이 얼마냐면 마8이니까 이 세로의 길이가 지금 8이다 그 말하고 똑같고 여기는 2니까 2, 8에 16 된 거 괜찮나요? 얘가 바로 S2가 될 거다. 문제는 둘이 더해라 그랬으니까 답은 24, 답이 5번에 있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